솔직히 말할게요. 착하게 산다고 좋은 일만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선한 사람들이 더 많이 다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부처님은 그 이유를 단 한 문장으로 설명하셨습니다. 현생의 고통은 현생의 잘못 때문이 아니다. 전생의 업에서 시작된다. 사람들은 모릅니다. 당신이 전생에서 어떤 상처를 줬는지, 어떤 슬픔을 남겼는지 당신 본인조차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업은 기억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러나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선행은 악업을 녹인다. 오늘 당신의 작은 마음 하나가 지금까지 쌓여있던 무거운 업을 조용히 풀어냅니다. 미움을 내려놓는 순간, 비교를 멈추는 순간 업은 약해지고 대운은 틈을 타 들어옵니다. 당신의 삶이 달라지지 않는 이유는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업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부처님의 공양입니다. 오늘도 하루품격 안에서 인생 이막 우아하게 즐기세요.